아, 진짜 대박 이쁘다. 와, 개여신. 몸매 봐. 피부 봐. 내가 이 사람을 만난다니. 와!
오늘 저보고 굉장히 놀란 청년이 있는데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화장법은 레이싱 모델들이 서킷에서 활동하다 보니까 너무 땀도 많이 나고 여기저기서 언제 나를 찍을지 몰라. 거기에 따라서 뽀송뽀송한 피부, 번지지 않는 눈매 강조해서 아까 그 사진에 있는 여자를 제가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대용량인 제품들로 쭉 사용을 합니다. 저를 닮은 꼬부기. 이게 조금 여름에 사용하기 좋게 젤형으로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해요. 손등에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모공을 메꿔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좀 뭐 T존 부위, 이렇게 T존 부위나
T존 부위는 뭐 저기 와이파이 존 같은 데예요?
와이파이처럼 광활한 그런 <laughs> 부분인데요.
아, 그렇구나.
와이파이 존은 뭐예요? 우둘투둘한 부분을 메꿔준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진짜 뭐가 많이 났다.
아,
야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선크림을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선크림하고 비비크림하고 같이 섞어요. 제가 사용하는 제품인데요. 이거 밀착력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섞습니다. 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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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자, 이제 조금의 변신 보여드릴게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듀얼이에요. 얼굴색이 조금 더 빨갛거나 그러신 분들은 여기 색상 맞게 하시고, 하얗신 분들은 이 컨실러 부분을 사용하도록 할게요.
오, 사라진다.
점점 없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이 정도면 괜찮죠?
와, 와, 깔끔한데요?
아까보다 훨씬 낫죠?
아, 훨씬 이뻐요. 근데 뭔가 밋밋한데?
아직 뭐 이 상태로 뭐 나가겠어요? 이거 화장 끝 아닙니다. 이 아이라이너는 워터프루프 제품이라서 땀이 많이 나거나 했을 때도 잘 번지지 않는.
그 사비연필 아니에요?
이거 잘 보세요. 이거 아이라이너라는 제품이에요. 근데 눈을 이렇게 까 뒤집습니다. <laughs> 까 뒤집고 여기 점막을 안 채우면은 조금 뭐라 해야 될까? 깔끔한 느낌이 없어요.
붓으로 된 아이라이너인데요. 끝에 부분을 뭉뚱그리지 않고 얇게 잘 펴주는 제품이에요. 자, 한쪽만 우선 발라볼게요.
저기 서예도 할 수 있나요?
서해 가능하겠다. <laughs> 좀 길게 빼면은 뺄수록 조금 더 눈이 커 보이겠죠? 제가 좋아하는 코랄.
뭐랄?
코랄.
아, <laughs> 또, 아, 이놈의.
<laughs> 그냥 오렌지 색이라고 보면 돼, 오렌지.
아,
나는 바쁘다 보니까 막 이렇게 붓으로 하면은 너무 느려지더라고. 그래서 웬만한 화장 그냥 손으로 쓱쓱 쓱 하는 편이에요. 뭉친 부분을 풀어줄 수 있어서 이게 좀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만 하면은 눈이 좀 작아 보일 수도 있어요. 눈 밑에 이 홀 부분을 메꿀 거예요. 자, 눈 밑에를 그냥 눈마다 조금 다르게 생겼는데 저는 이 부분을 채워요. 눈썹하고 머리색하고 다르면은 되게 촌스러워 보일 수가 있어요. 이제 좀 생기 있어졌네, 얼굴이. 마스카라를 사용할 건데요. 섬유질이 들어있어요. 자세히 보면은.
그거 하다가 눈 찌르면 아파요?
울지. 이거 하다 눈 찔러서 다시 화장할 때도 있어. 가끔 이렇게 차 타고 갈 때 이렇게 번질 때가 많아요. 그럴 때는 뭐 심한 거는 면봉이나 이런 걸로 쓱쓱 이렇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제일 좋은 거는 침 묻혀서 하면 제일 좋죠.
화장하는 거 보니까 유인원들이 지나는 거 있잖아요. 이제 지금쯤 이제
지금 몇 번째 단계인가요, 그러면? <laughs>
호모 사피쿠스 정도.
이 제품은 잘못 바르면은 좀 뭐 술 취한 사람처럼 이렇게 크게 번지거나 얼굴이 더 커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웃었을 때 여기 제일 도드라지는 부분, 애플존이라고 하죠? 애플존에다가 바르도록 할게요. 어때? 생기어 보이지?
궁금한 게 있는데 나 막 레이싱 아니, 궁금하잖아.
응. 너 질문이 되게 많아. <laughs> 얘기해봐.
아니, 레이싱 모델들 막 포즈 취하잖아.
그래, 얘기해. 응.
뭐 그런 거 따로 연습하는 거야?
자, 나 한번 찍어봐. <laughs> 언제든.
이렇게 얘기하다가 갑자기 찰칵 소리가 안 난다. 미안.
너 그거 변태폰이지?
어? 아,
찰칵 소리 왜 안 나? 차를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뭐 다리를 올린다든지 뭐 내 다리를 봐라 이게 아니에요. 휠을 쳐다봐라 이런 뜻이거든요.
오,
이렇게 해서 뭐 휠을 쳐다보기를 바랄 때, 그리고 조금 이렇게 제가 숙일 때가 있어요.
오, 오, 이쁘다.
본네트 쪽이나 뭐 앞유리 쪽을 봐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할 때, 그럴 때 약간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조금 숙이고 이렇게 하죠.
아, 포즈마다 의미가 다 있네.
다 있죠. 우리 다 생각해서 하는 거야. 밥 벌어먹기 힘들어. 립 제품인데요. 오랫동안 좀 지속이 되는 제품이에요.
근데 여기서 또 팁을 드리자면은 좀 더 뽀송뽀송해 보이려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하얘요.
얘도 잘
T존 부분이 특히 기름이 많이 이렇게 생기기 때문에 자, 머리가 산발이 됐네. 중심으로 발라주고 그쵸? 가끔 보면 남자들 막 개기름이 튀김해 먹을 정도로 개기름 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 이렇게 사용하면은 보셨을 때 되게 뽀송뽀송해 보여요. 네, 이렇게 해서 뷰신 박하의 레이싱 모델 메이크업이 완성됐습니다. 우와!